엘리?
뉴욕은 독해.
원래?
독해.
안녕하세요. 건축하는 독해입니다.
원래입니다.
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니자입니다.
자코입니다.
네, 어, 뉴욕 뉴저지를 배경으로 열심히 살고 있는 어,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는 엘리 뉴욕은 원래 독해입니다.
네.
네, 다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어, 이 말투 뭐예요?
되게 사무, 되게 사무.
<laughs>
유튜브 시작하더니 말투가 달라지셨어.
그러니까요. 네, 사무적이신데요.
아, 그런 거 아닌데?
<laughs>
<laughs>
우리 또 우리 뉴욕씨를 만나다.
네.
네, 미국에 오신 지는 얼마 안 됐지만은 정말 계획을 가지고 이렇게 착착. 어, 제가 언뜻 얘기를 듣고서는 와, 어떻게 이렇게 계획을 잘 세워서 착착착 너무 야무지게 잘 어, 하고 계신다 이렇게 생각이
음.
어.
맞아요.
예, 들었거든요.
저도요. 네.
근데
저같이 계획 없이 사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 들으면 되게 신기하긴 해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오늘 모셔서 한번 얘기를 어, 들어보고자 예, 뉴욕씨를 만나다에 모셨습니다. 지금 맨하탄, 맨하탄 마운틴 사이나이 어, 병원에서 nurse로 지금 일하고 계시는 정지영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마 저희가 모셨던 뉴욕씨 중에 가장
최연소
최연소.
최연소. 네.
영광입니다.
<laughs>
<laughs> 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열여덟 살이고요.
<laughs> 어, 간단히 자기소개 해주시겠어요?
어, 저는 정지영이라고 하고요. 현재 Mount Sinai, 어, Mount Sinai Beth Israel 어, 뭐, Community Outreach and Health Education 부서에서 이제 이 년 차로 일하고 있고요. 어, Registered Nurse로는 한국에서부터 계속 일했기 때문에 현재 사 년 차입니다.
어.
아,
음,
미국 온 지는 일 년 칠 개월, 일 년 팔 개월 이제 넘어서고 있고요.
그렇군요.
아직, 아직 완전히 제가 뉴요커다 뭐 이렇게 감히 말할 순 없지만 그래도 그냥 미생이지만 열심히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어, 미생이지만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는, 우리도 뭐 다 미생이죠.
어. 그럼요.
완생이
예.
전 매생이.
어딨나요? <laughs> 그죠? 그러면은 지금 병원에서 지금 하고 계시는 일들은 정확히 어떤 일들인가요?
음, 일단은 보통 간호사라고 하면 보, 모두들 딱 그림 그리는 게 bedside nursing이거든요.
그죠?
그 환, 그 의사의 지시나 뭐 오더를 받아서 그 환자들을 직접 병간호하고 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완전히 병원 밖에서 이제 병원 오기 전 혹은 오고 난 후에 환자분들을 보통 제가 다루고요.
기본적으로 뭘 하냐면 그냥 한국에서 말하는 지역사회 간호사예요. 여기 미국 같은
어,
아.
경우는 보건소가 없기 때문에 이제 여기 주 혹은 뉴욕시에서 state funded 혹은 그냥 퍼블릭 펀드로 돌아가고 있는 센터들이 많이 있거든요.
어,
근데 그런 센터들에서 필요한 헬스케어 서비스를 어, 병원을 통해서 수급받아요.
네.
노동을. 그렇게 들어가는 게 저희고,
아.
음,
저가 이제 활동하는 장소 같은 경우는 이제 엠티에이 분들 screening이랑 카운셀링 저희가 다, 다 저희 병원에서 담당하고 있고,
음. 음.
M,
엠티에이.
엠티에이.
예, 그
엠티에이?
네, Metropolitan
메트로, 예,
예.
Transportation.
예.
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기사분들, 왜냐면 그분들이 갑자기 심근경색으로 쓰러지게 됐었을 때 어마어마한
그러면 그죠. 큰일 나죠.
아, 그러니까 버스 운전하시는 분이나 지하철 관리하고 이런, 아,
사상자가 발생할 수 있어요. 예. 관리하시는 분들. 예. 사실 그분들의 건강이 정말
아.
어,
많은 뉴욕 시민들의 <laughs> 안위에
음, 그렇죠.
그러네요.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로.
어, 상상도
그런 분들,
네.
못했다.
이제 혹은 아니면 브루클린 쪽으로는 그 국, sene, senator 분들이나 아니면 그 assembly member of assembly 분들, 그 정치하시는 분들이 본인 사무소 그 사무실 근처에 주민들 대상으로 조금 퍼블릭 서비스 차원에서 제공하고자 할 때 저희 병원하고 또 파트너십 맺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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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인들. 네.
음.
저 나가서 또 서비스하고, 아니면 그거 말고서는 이제 놀크라고 뉴욕시에 이제 노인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복지관 플러스 보건소 개념 센터들이 있어요.
음.
그거는 이제 육십오 세
어.
음,
이상이 돼서 이제 수입이 없어지고 조금 사회 경제적으로 소외된 계층 분들이 도움이 필요할 때 바로 찾아갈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 곳인데 사실 많은 분들이 몰라요, 이거를.
그러면 메디케이드나
음,
네.
그런 메디
메디케어스.
아,
메디케이드나 Medicare spend down 적용받으시는 많은
음, 음, 음.
음.
분들이 보통 오세요.
음,
이제
아.
지금 <clears throat>
그런 분들 도와드리고 있어요.
의료 시스템 자체도 사실 한국이랑 다르니까 그 체계들에 대한 것도 좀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음.
음, 한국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국민 건강보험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모든 전 국민이 어느 일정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데,
예, 일, 음,
그렇죠.
미국 같은 경우는 애초에 너무나 진, <laughs> 자본주의의 끝판왕이잖아요.
음.
<laughs> 그걸 여기 와서 진짜 뼈저리게 느꼈어요. 진짜 돈 없으면 서러운 게 이거구나.
예, 돈 없으면
음,
음.
죽는 거죠.
네.
예, 진짜로.
그치, 그치. 음.
실제로 그 메디케이드 아예 저소득층이신 분들은 알싸리 다 받으세요.
맞아요.
그래서 막 펑펑 쓰시는데 그 메, 그 메디케이드 직전 부분에 돈 다
음, 우- 나 우리, 우리, 우리.
예.
거덜나시는 분들이세요?
어.
예.
우리, 우리
<laughs>
<laughs>
아니, 애매하게
애매한 애들.
애매한.
어.
애매하게 돈 버는 사람들.
아, 예.
그냥 차라리, 아,
거의 대부분이죠, 뭐.
예, 자영업자이신 분들,
그 애매, 애매가.
대부분의 그냥 평범한 직장인들이 애매하게.
예.
음,
노후 준비가 제대로 안 되신 분들이 또 여기 뉴욕 특성상 누군가를 부양하는 게 없어요.
예.
여기 노인분들이 다 고립되어 있으세요.
혼자,
아, 그죠.
네.
혼자 계신 분들.
혼자.
네.
음.
그리고 지금 있으신 분들이 베이비부머 세대다 보니까 예전에 약간 히피
어,
음, 음, 음.
출신 분들이셔서 약간 자녀도 많이 없으시고 워낙에 자유로운
어.
어,
음.
영혼분이신 분들도 많고, 네.
굉장히 독립적인 인디펜던트 사람.
그러면서 내 몸이 이렇게
음.
어,
아플 줄 상상조차 못했던 분들, 뭐 노후 계획 전혀 없었고 그런 분들도 많이
어.
음,
계시고 정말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에서 그런 제도가 없기 때문에 어, 메디케어, 메디케이드라는 그런 오바마 케어에서 비롯된 그런 제도들의 도움을 받지만 그래도 너무 부족한 게 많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는 확률을 줄이고자 그 전에 관리를 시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음.
음,
합병증 같은 거 예방하는 거에 있어서도
아, 네.
아,
사실 계속해서 본인이 관리하면은 충분히 이, 불필요한 입원을 막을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렇죠. 음.
음,
음, 음.
그런 거 혹은 이제 빠른 screening을 통해서 문제가 있을 것 같았을 때 바로 병원에 가면 큰 병 키우기 전에 치료할 수
음.
음,
있으니까 그런 걸 저희가 먼저 나가서 중재하고 음. 교육하고 도와주고 있어요.
음.
한국에서는 병원 문을 열고 들어가서 난 모르겠어. 나 어디가 아파.
어.
하면 일로 가세요.
어.
절로 가세요. 아니면은, 아니면은 뭐, 뭐, 일 년마다 그냥 뭐, 그냥 screening,
네.
정기검진, 예.
그죠.
정기검진 쭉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내가 뭐가 아픈지를 내가 모르겠는데 뭘 알아서 찾아서 거길 가야 되고
음. 그죠.
맞아.
엉뚱한 데를 가면 또 엉뚱한 진료를 해, 또 문제는.
그리고 돈을 엄청
예.
엄청 차지하고, 맞아요.
차지하잖아요.
원래 그 순서가 이제
그런,
음.
primary care가 먼저
그죠.
음, 음.
가서 거기에서 specialist referral을 받아야 되는데 그 기간이 너무 길고
음.
음,
음.
맞아요.
그 사이에 병 다 키우고 이제 그걸 단계를 거칠 때마다 돈이 매겨지니까 그냥 알싸리 사람들이 다
음,
맞아요.
포기하고 그냥 집에 있는 분들 보면서 많이 안타깝죠.
음.
그 말이 맞아요.
음.
많이 안타깝죠.
포기해버린다는 말이.
감이 잘 안 와서 좀 어, 어디로 출근하시고 데일리 루틴으로 하시는
음.
음.
일이 무언가를 좀 알고 싶어요.
네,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off-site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월요일, 금요일마다는 제가 담당하고 있는 지역, 보통 이스트 빌리지 쪽으로 제가 나가고 있거든요.
음, 음.
그쪽으로 나가는 사무실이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할렘 쪽으로 하나 제가 맡고 있고, 그렇게 일주일
아.
여러 군데를 이렇게 다니시는군요.
월화수목금 네, 다니면서 이제 병원에 그전에는 사실 지금 너무 바빠져서 못 가는 건데 한 저번 달까지만 해도 어, 매주 한 번씩 병원 가가지고 레포트 쓰고 follow-up report 같은 것들 다 다시 쓰고.
본사 병원이
예.
음, 음.
그거는 어디 있어요?
저는 베텔실에 사무실이 있어요. 제 사무실이.
그게 어디에?
그게 어디예요?
아, 그것도 Lower East Side에 있어요.
Lower East Side?
sixteenth Street에 있어요.
어, 저는 마운트 사이나이라서 저기 up, 어, 어, 어,
아, 메인
오십 몇 번.
uptown에,
캠퍼스가
예, 예.
아,
어, 그 uptown이라고
아니에요. 예.
메인이, 어, 어, 음,
생각했는데 아니군요.
네.
어.
그래서 거기로 출근하고 이제 그러는 와중에 중간중간 flu shot season이라고 하면은 다시 또 정말 four borough 다 다니면서 브롱스 갔다가 퀸즈
네.
음.
갔다가 다 하면서
하루에 주사 몇 개 쏴보셨어요? 이거?
근데 한국보단 쉬워요. 그래.
아, 그래요? 아,
어, 왜요? 그게 무슨
그러니까
한국이랑
의미예요?
아무 예, 예, 플루 샷 같은 거 정말 많이 했었을 때 한 둘이 해서 백이십
비교하는 게 확실히, 음.
어.
명?
와.
어.
한 다섯 시간 동안? 그러면 거의 진짜 진짜 빨리 해야 돼요.
아.
그러면 이제 왜냐면 이분들이 다 insurance 없으셔가지고 그냥 그
네.
음,
정부 지원금으로 무료로 받으러 오신 분들이라 정말 온갖 군데서 다 오세요.
잠깐 딴 얘기인데 insurance가 있는데도 플루 샷을 안 맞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저 안 맞는데요?
아, 진짜.
아, 근데 다 따로따로 얘기를 하면 되죠. <laughs> 그거는 여기서 말고.
왜 이렇게 안 맞아? 그것도 맞으라고 공짜인데. 아, 진짜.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안
손 들어요, 언니. 저요.
네.
맞다가 한 번 독감을 제대로 걸리고 나서부터 맞기 시작했어요.
아야, 아야.
아,
그래서, 그래서 손을 빨리빨리 해가지고서는 한 다섯 시간에 열, 백이십 명 정도?
아, 네. 네. 백이십, 삼십.
<gasps> 그럼 막 기계적으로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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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착, 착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한, 한 시간에 스무 명? 한 시간에 스무 명?
거의 삼 분의 한 명? 그러니까 정말 영어로 다다다다 한 정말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질문도 한 다섯, 여섯 개
삼분의 한 명? 아,
뭐 열 있니, 뭐 있니?
하고서는 바로 하고, 예, 예. 어차피 그 놓는 건 이제 금방
아,
금방 하니까.
사실 한 오 초 걸리니까 놓고
음.
어, 진짜 외우겠다.
닦고 맞고 하면은.
그 문장들 뭐, 뭐, 뭐 어젯밤에 뭐 발열이 있었나요?
예.
이거 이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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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복용하는 약은 없으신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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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이런 거.
알러지 있냐.
알러지랑
음, 음,
음.
기존 질병 이런 거 해서 그렇게 빨리 하는데 그래도 한국은 워낙에 환자 열, 열여덟 명 이렇게 보면서 정말 수십, 수십 가지를 하니까 그냥 앉아서 편하게 반복된 일을 하는 게 너무 편하지.
음.
<laughs>
<laughs> 와, 그러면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겠어요.
정말 많이, 그러니까 제가 딱 처음 오자마자 가진 직장이 이건데 인터뷰를 했었을 때 제가 계속 얘기했던 게 약간 다양성, 버라이어티한 거?
네.
네, 네.
되게 루틴한 걸 되게 싫어해가지고 사실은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떠냐 물어봤더니 아, 그거에 대해서는 걱정 없으라고. <laughs> 진짜 오자마자 네가 뉴욕이란 곳이 얼마나 다르고 다양하고 <laughs> 다이나믹하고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모든 스펙트럼의 사람을 다 만날 수 있다고.
그랬겠다, 진짜.
그래서 그렇게 갔는데 정말 그, 그 가장 유대인 중에 가장 그 빡센 거 뭐라 그러죠?
네. Orthodox.
예, Orthodox부터 저기 진짜 그 히피의 끝까지 다 만나보고
Orthodox.
음,
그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람들마다 접근법이 다 다른데 그걸 많이
음.
오.
배웠어요.
어, 그거 좀 쉐어해 주세요.
<gasps> 우와, 예.
어, 재밌겠는데요?
문화 가장
되고 자극이 돼서 <laughs> 자코님 되게 지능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우, 나도 싫다, 야. <laughs> 씨. 엘리?
뉴욕은 독해.
원래?
독해.